가슴 통증, 성인 10명 중 1명이 겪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협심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협심증은 좁아진 동맥으로 인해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어 통증이나 불편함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협심증의 일반적인 증상으로는 가슴 통증, 숨가쁨, 피로감 등이 있습니다. 마치 김장철에 배추를 쉴 새 없이 옮기고 나서 뻐근한 느낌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협심증의 위험 요인은 무엇일까요? 흡연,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 운동 부족 등이 있습니다. 마치 과도한 업무와 야근, 회식으로 몸이 축나는 직장인들처럼 말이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가볍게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답니다. 건강 정보를 잘 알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세요. 건강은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